오늘 반찬 뭐 해 먹을까? 냉장고에 뭐 있나 볼까? 냉장고에 뭐가 없네. 여보, 아들, 마트나 갈까?
어,
아, 내려와요.
그래, 돌멩아, 너도 그런 거구나. 그래, 나도 그런 고생 당했단다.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자. 넌 나랑 같은 둘째 친구니까. 아닌가? 맞는가? <laughs> 그래도 앞으로는 이 형님이 잘 지켜줄게. 그래, 앞으로 친하게 하자.
아들,
근데, 예?
나가자.
어디로요?
마트.
어?
왜?
마트요? 어,
왜, 뭐야, 학교에서 만들었어, 이거?
아들,
네.
안 내려올 거예요?
마트 가자.
아, 안 돼요. 저 안 가요. 안 가. 안 가. 안 간다고요. 안 간다고요. 안 간다고요. 안 가요. 안 가.
아들,
왜 안 가?
아니, 왜 안 가긴요? 그 저번 주에 기억 안 나요? 그 마트 사건이요.
불고기 안 먹을 거야?
불고기?
참치 안 먹을 거야?
어?
스팸.
네?
그리고 네가 완전 좋아하는 참치 김치찌개도 안 먹을 거야?
어! 먹어야죠.
가자, 내려가.
예.
왜 이상한 소리 들려? 아무튼.
네, 갈게요. 아, 근데 저번 주에 있는 그 마트 사건 이번에는 안 당하겠지? 이제.
맞아.
좀 무섭게 아이고야, 여보.
아버지 운전도 똑바로 하세요. 아니, 무슨 운전면허증 땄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응? 뭐야? <laughs> 아니, 잠깐, 이것도 뭐야? 아! 오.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이 새끼 나가 뭐?
<laughs> 오!
여보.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새끼 나갑니다.
여보.
아버지 진짜 운전면허 딴 거예요?
진짜 여보, 운전면허증 딴 게 1년이 넘었는데, 아유, 진짜.
어.
여보!
아! 아, 그냥 걸어갈래요. 저 그냥.
어, 어,
아, 저것도 뭐야. 아, 그냥 걸어간 게 빨라요.
저거 가.
아, 좋다, 왜 두고 가.
저거 할부하면 돼, 저거.
<laughs> 여기 병원인데.
할부시키면 돼. 할 수 있지? 이때를 기다렸어.
뭐야, 그 뭐야. 어머니? 근데 거기 제, 이렇게요.
자, 그럼 출발. 어,
여보!
아, 아,
에이씨.
어,
우리 걸어가자.
예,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어이씨.
들어가라.
아, 예.
어, 어.
아빠는 도대체 뭐 할까요?
아.
응?
어디까지 가는 거냐, 나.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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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laughs> 아, 저기 온다. <laughs> 저기 온다.
역시 바다가 짱이야.
근데 마트 도착했네요.
가자.
들어가자.
예. 과연 우리 엄마 아빠 과연 괜찮을까? 마트 사건. 상상해도 싫어. 이씨. 오, 핫도그 맛있겠다. 오. 자, 여러분, 오늘 그 수박 하나에 100원입니다. 세일하는 중입니다.
어, 쎄? 쎄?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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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수박이 어딨어? 오, 와, 우와.
엄마?
와, 미쳤다. 와, 우와, 우와, 사야겠다. 와, 오야.
아빠.
아들아, 엄마 미쳤지.
네. 네, 미쳤네요. 자, 그리고 멜론은 하나에 공짜입니다.
공짜! 와, 미쳤다! 와!
네.
아들, 세상에 공짜는 없지 않니?
네.
와, 우와.
없는데 엄마가 진짜 미쳤나봐요.
와, 미쳤다. 와, 우와. 와, 이 마트 사랑합니다. 와, 우와.
아이, 내가 그래서 이런 마트가 싫다는 말이야.
미친년.
아, 근데 뭘 사야 하냐? 뭐 도넛이와 저기 치즈, 고기는 나중에 사주겠지? 사야 하는데, 아, 근데 뭘 사야 하냐? 어? 저것은? 울트라맨 피규어? 내가 원작 갖고 싶었던 장난감인데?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저 장난감 사주면 안 돼요?
안 돼.
왜야, 왜야?
빵점이었잖아.
빵점이야. 나 그게 뭔 상관이야. 사주세요, 사줘야, 사줘야, 아, 사줘야! 내 머리,
빨리 와.
내 머리.
어, <clears throat> 여보, 뭐 다 샀어?
아니, 아직.
아직 덜 샀어?
아직.
어머니, 저 혹이 났어요.
왜, 여보, 얘 때렸어?
치즈코너입니다.
와,
우리 부모님은
이거 먹어봐야겠다.
와, 여보, 이거 맛있지? 와,
우리 부모님은 시시코너요 마구만 먹다.
와,
사람들 못 먹게.
오호, 맛있다.
아들, 맛있어, 이거.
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뭐냐, 어?
네.
장난감 못 사준 건 알겠는데, 이거는 먹어. 이거는 맛있어, 이거.
네.
장난감?
손님, 그게 많이 먹으면 안 되죠.
아이, 닥쳐봐요. 아유, 진짜.
질 거는데 뭐 어때요?
아이, 다 손님도 먹어야죠.
자, 아들 이거 먹어.
네네. 근데 이거 마음대 먹어도 돼요? 하나에 하나씩밖에 못 먹은데.
아, 잠깐만, 여보, 잠시만. 아까 내가 뭘 들었는데.
어.
장난감?
어?
장난감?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어.
여보, 진짜죠?
어, 근데 왜?
근데 얘 머리에 왜 혹이 났을까?
자, 그리고 옷사이는
오, 쌤!
미친년.
<laughs> 자, 그리고 운동기구 하나에 공짜입니다.
와, 운동기구! 와, 와, 여보, 저기 가요. 빨리 가요.
오케이.
와, 여기, 와!
손님, 그렇게 많이 사면 안 되죠.
와, 닥쳐봐요!
아이, 뭐 세일인데 뭐 어때요? 아,
우리 부모님은 진짜 미친 사람이다. <laughs> 자, 이제 계산해 주세요.
아, 맞다, 고기. 아, 잠깐만요.
아 맞다. 음료수. 아, 맞다.
어머니, 아버지, 저는요. 어? 예, 꼬마야. 네? 꼬마야. 근데 좀 계산해 줄래? 손님들 오기 전에? 그게, 좀 저희 부모님 좀 기다려 주세요. 좀 기다려 주세요. 그래, 알겠단다.
6시간 후.
아, 언제 끝나요?
아, 언제 끝나요? 아, 빨리, 빨리 가주세요.
아, 빨리 계산해요.
죄송해요. 저희 부모님가 아직 안 와서요.
아, 뭐, 부모님 타령이야.
아, 부모님이라고 해도 뭐 어쩌라고요. 빨리 가주세요.
아, 빨리 계산하고 가요, 빨리.
아니, 그게 저희 부모님 아직 안 와서 아직 돈이 없어져요.
아니, 부모님이 뭔데요?
아, 뭐, 혼자 온 것 같은데.
아니, 내가 그래서 밖에 다니기 싫은 거야!